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은 주여 주여 하고 부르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교회에 다니면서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구원 계획을 마음으로 믿지 않는다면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마귀는 당신이 지옥에 가기를 원합니다. 마귀는 자신의 일꾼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개시키고 또 다른 예수를 전파하여 거짓 것을 믿게 합니다. 마귀에게 미혹되어 살아온 당신은 이제 성경대로 복음을 듣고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경험들을 뒤로하고 진지한 마음으로 자신에게 질문해 봐야 합니다. 나는 진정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하고 죄의 대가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하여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적이 있는가? 만약 그런 적이 없다면 당신은 지금 바로 구원받아야 합니다. 당신의 신분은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마귀는 지금 이 시간도 당신이 구원받지 못하도록 복음의 광채를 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 만큼 피하지 말고 명확하게 지금 해결하십시오. 사람이 율법의 행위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되는 줄 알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의로워지고자 함이라. 이는 율법의 행위로는 아무 육체도 의롭게 될 수 없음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즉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율법에 따른 행위나 신비적 체험이나 종교적인 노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를 통하여 당신의 죄가 모두 제거되었음을 마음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세주로 고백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